군 생활이라는 게 모두 녹록치 않지만 이 동네 하면 그래도 군 전문용어로 빡세단 표현이 절로 나오지요.
근데 이 동네가 어디예요?
해병대 동네입니다. 그것도 해병대 수색대입니다.
무르익은 대로 무르익은 쌍용.
바다고 땅이고 진흙탕이고 무서운 게 없는 사람들이죠.
근데 해병대하고 이 해병대 수색대가 뭐가 다르죠?
다르죠. 엄청 다르죠.
젊은이들 중에서도 남달리 의리가 왕성하고 패기에 찬 청년들이 얼렁머니의 제복을
우선 해병 수색대는 세 글자가 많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해병대는 대규모로 해안 상륙작전을 하지만 수색대는 소수 인원이 해병대보다 먼저 적진에 침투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후방을 교란시킵니다.
상륙군 수색부대의 길잡이로서 어떠한 악조건 아래서도 명령만 떨어지면 소수의 인원으로 적진에 침투해 들어가 작전을 수행해야 하기 때문에 그들이 받는 훈련은
이야, 그러려면 뭐 거의 로버트 태권보이가 돼야 되겠네요.
두 말하면 숨차고 세 말하면 졸도합니다. 잠은 하루 1시간, 눈 뜨면 훈련이고 밥 먹으면 훈련인데 밥도 빗물에 말아먹고 콧물에 말아먹고 땀에 말아먹습니다.
지쳐 쓰러질 듯한 고된 훈련 속에서도 잠은 하루 한 시간밖에 잘 수 없는 고통의 연속, 이름하여 고통스러운 훈련 기간에는 수색대 자원한 것을 입술을 깨물며
이야, 정말 그러고 보면요. 이 저 같은 사람은 너무 편하게 사는 것 같아서 미안합니다.
미안하면 세금 더 내세요.
견디는 것입니다.
네.
네, 좀 더 내세요. 절세하지 마세요.
그렇죠. 군대, 이왕에 군에 왔으니 제가 하고 싶은 군대에서도 제가요, 회원들한테 야, 고되고 힘들고 배고프고 피눈물 나도 야, 이 젊음을 국가에다가 우리 몸덩어리 3분의 1만 바치자. 아니면 기분 좋은 사람 반 바쳐도 좋다. 너네 반 바치면 난 다 바치겠다 해가지고 사회에 나가서 멋있게 또 만나가지고, 자, 잘 살든 못 살든 같이 모여서 그 시절을 생각하며 음료수라도 한잔하고 물도 한잔 할 수 있는 이런 아름다운 추억을 한번 만들어보자.